큐브뉴스입니다. 울산 적폐청산 시민연대는 기자회견을 열고 일본 제품 불매운동에 시민들의 동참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일본 정부가 반도체 부품에 대한 규제를 시작한 지난 4일부터 롯데백화점과 시청 앞 등에서 불매운동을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울산의 250개 슈퍼마켓이 가입된 울산 슈퍼마켓 협동조합도 맥주와 담배 등 일본산 제품을 반품하는 등 불매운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울산시 축제육성위원회가 출범해 난립한 지역 축제에 대한 구조 조정에 들어갔습니다. 시는 축제 예산의 적정성 판단과 유사 축제 통합, 대표 축제 선정 등을 위해 오는 10월까지 관련 용역을 실시합니다. 올해 문화체육관광부가 41개 문화관광 축제를 선정했지만 울산 지역 25개 축제 가운데 여기에 이름을 올린 축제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동구 주존 어촌체험마을이 한국관광공사에서 추천하는 7월에 가볼 만한 곳에 선정됐습니다. 한국관광공사는 여행기자와 작가, 전문가로 구성된 선정위원회를 통해 주전마을과 철원 쉬리마을, 장흥 실리마을 등 6곳을 선정했습니다. 주존 어촌체험마을은 아름다운 몽돌소리와 함께 해녀 체험을 비롯해 카누와 스킨스쿠버 등 거의 모든 바다 체험이 가능한 곳입니다. 동해남부선 복선 전철화 시대를 맞아 울산의 대표 관문인 태화강역 광장이 새롭게 개선됩니다. 울산시는 태화강역 광장 개선 사업 설계 자문회의를 열어 시민단체와 전문가들로부터 개선 방향에 대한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시는 내년 초 착공해 오는 2021년 3월에 공사를 완료할 계획입니다.